근데 그거 아세요? 지금도 강남바닥엔 엄청나게 많은 유흥업소가 있고 엄청나게 많은 약쟁이들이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있냐고요? 저는 실제로 평범한 사람들을 이렇게 가스라이팅하고 약점을 잡아 돈을 갈취하고 그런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게 만든 그런 악한 사람들과 술자리를 가져본 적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공달입니다. 다들 배우 이선균 씨 소식은 들으셨죠? 그의 사생활을 떠나서 제 개인적으로 나의 아저씨는 정말 제 인생작이었고 잔잔한 감동을 받았던 저로서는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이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사람의 인생은 어떻게 망가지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사람의 인생은 사람에 의해서 망가지는 경우가 가장 많거든요. 세상에는요, 내 편인 사람과 내 편이 아닌 사람이 있지 선한 사람과 선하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이 사건의 본질 역시 잃을 게 많은 사람이 잃을 게 없는 사람들과 어울렸기 때문에 벌어진 일들이에요. 저는 현대인들이 이렇게 살기 좋은 시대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가 불행하다고 느끼는 이유가 어떤 기술의 발달, 문화적 발달에 비해서 개개인의 도덕적인 가치관 이런 것들은 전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물론 기술의 발달로 인해 예전보다 감시받는 세상이 되었고 그 감시를 신경 쓰는 사람들은 도덕적인 가면을 쓰고 살고 있기 때문에 막 폭력이 난무하던 군사정권 8, 90년대 학창시절에 비해서는 평화로워 보일지 모르겠지만 익명성을 보장받는 온라인 세상에서는 오히려 예전보다 지금 사람들이 훨씬 잔인해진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릴스, 유튜브 쇼츠 이런 것들이 성행하면서 여가 시간에 우리가 막 1시간짜리 드라마를 보던 그런 시절과 비교해 봤을 때 참을성, 끈기 이런 것들은 확실히 퇴보했어요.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은 끌어내리려고 하고 내 삶이 불행하면 그 분풀이를 안전이 보장된 온라인 세상에서 하고 살고 있잖아요. 네이트판, 블라인드, 여성시대, DC인사이드 전부 다 익명성, 분노, 혐오, 욕망으로 돌아가는 곳들이에요. 물론 재밌습니다. 저도 해요. 근데 우리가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지켜야 될 선이 있거든요. 그 선을 넘기는 사람들은 우리는 악하다고 불러요. 이런 악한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들과 도덕적 가치관이 다르죠. 유아기가 되었든 청소년기가 되었든 도덕성이라고 하는 내적 자아가 어느 순간 성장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가 어떤 죄를 저질렀던지 그 죄를 남에게서 찾아요. 본인이 주차를 하다가 주차 위치를 어겨서 아파트 경비원이 경고 스티커를 붙이면 그 경비원을 욕하고 신호위반 단속에 걸리면 경찰 욕을 해요. 좁은 길을 다니다 사람들과 어깨를 부딪히면 막 똑바로 보고 다니라고 화를 내죠. 같은 상황에서 보통 사람들은 내가 주차를 잘못해서 경고를 먹었구나 라고 생각하고 내가 신호를 위반해서 범칙금을 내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내가 앞을 잘못 봐서 앞사람과 부딪혔구나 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악한 사람들은 내 잘못이 아닌 남의 잘못에서 그 문제점을 찾는다는 거죠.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정말 무서운 점은 이런 사람들과 대립을 하게 될 때 그런 상황에서 발생해요. 잘 들으세요.
이 사람들은 본인이 만약 누군가에게 100가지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래서 문제의 잘잘못을 따지게 되는 상황이 오면 상대가 한 한 가지 잘못을 아주 집요하게 물고 늘어집니다. 모든 인간이 100% 선하게 살 수 없잖아요. 누구나 숨기고 싶은 과거가 있고 잘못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악한 사람들은 어떻게든 그런 사람들의 그 약점을 공격해서 그 사람의 모든 명예, 그 사람이 가장 지키고 싶은 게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교묘하게 그 부분을 공격합니다. 그게 곧 자기를 방어하는 수단이니까요. 내 100가지 잘못과 상대의 한 가지 잘못의 무게를 똑같이 만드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왜 우리가 딱 한 가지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100가지 잘못을 한 사람에게 질질 끌려다니느냐? 100가지 잘못을 한 사람은 악하기 때문에 잃을 게 없는 사람이고, 한 가지 잘못을 한 사람은 잃을 게 너무 많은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애초에 악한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의 평판이나 사회적 지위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아요. 주변 인물들이 다 약쟁이, 술집 마담, 건달, 깡패들이야. 전과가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100가지 죄가 101가지가 된다고 해도 아무것도 무서울 게 없어. 근데 평소에 죄를 저지르지 않고 살아온 일반적인 사람은 그 사람 주변에도 전과가 없고 신뢰를 바탕으로 떳떳하게 살아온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가 주를 이루고 그 관계는 신뢰를 통해서 엮여 있어요. 이 사람은 안전한 사람이고 좋은 평판을 가진 사람이다. 이게 보통 사람들의 관계를 이어주는 그 신뢰라는 거죠. 자, 그런데 악인들은 그 신뢰보다 내가 받는 이득이 훨씬 중요하다는 올바르지 못한 도덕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뢰가 99에 잘못한 점 한 가지인 사람은 잘못한 점 100가지인 사람을 절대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들이 이런 사람들끼리의 대립이 있을 때 너의 잘못을 만천하에 폭로하겠다, 너의 가족에게 알리겠다 라는 협박을 하면 거기서부터 내 명예, 내 신뢰는 이제 끝났구나 라고 좌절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죽어야 끝난다고 생각할 때까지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악인들이 마음을 먹고 그 한 가지 잘못을 집요하게 공략해서 폭로하는 순간 그 사람의 모든 관계는 파탄나요. 실제로 이선균 씨 같은 경우도 유흥업소 출입으로 인해 와이프와의 신뢰가 박살났고 대중들에게 질타를 받았어요. 그 와중에 이선균 씨와 가장 친했던 사람, 영화감독 장항준 씨마저 이선균 씨와의 연락을 회피하고 손절하는 길을 택하죠. 이 장한준이라는 사람이 나쁜 게 아니라 이 사람도 그만큼 지킬 게 있고 신뢰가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길을 택할 수밖에 없던 겁니다. 신뢰로 이루어진 관계는 사실 그 어떤 관계보다 약해질 수 있어요. 그 어떤 누구도 내 평판의 하락을 감안하고 상대를 감싸주려고 하진 않거든요. 현대사회에서 평판이나 신뢰는 곧 생명이니까요.
근데 같은 상황에서 악한 사람들은 내 평판보다 상대를 위해줘요. 어차피 신뢰로 형성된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에게 더 큰 이득을 준다면 어차피 없는 평판보다 이런 사람들끼리 뭉쳐서 더 큰 이윤을 만드는 게 개인에게도 단체에게도 이득이니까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본인과 엮여있는 모두가 자기처럼 악해지길 바랍니다. 약을 권유하고 큰 돈을 벌게 해준다면서 사기에 가까운 투자 상품을 권유해요. 주변 사람들의 돈이 불법 자금으로 흐르게끔 유도하죠. 그리고 그런 권유가 통하는 순간 한 배를 탄 거라고 속삭이고 그걸 이 사람의 약점으로 만들어요. 이선균 씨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잘못을 했어요. 그 사생활은 질타받을 만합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지금도 강남바닥엔 엄청나게 많은 유흥업소가 있고 엄청나게 많은 약쟁이들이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있냐고요? 저는 실제로 평범한 사람들을 이렇게 가스라이팅하고 약점을 잡아 돈을 갈취하고 그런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게 만든 그런 악한 사람들과 술자리를 가져본 적이 있거든요. 정말 아무런 도덕적인 가책을 느끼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그 사람들이 행복해 보였을까요? 아니에요. 결국은 본인들이 했던 것처럼 똑같이 누군가에게 당하고 다 법의 처벌을 받고 있더라고요. 왜? 이런 악한 사람들과의 관계 역시 신뢰로 형성된 관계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제가 아까 신뢰로 이루어진 관계는 신뢰가 끝나는 순간 깨지기 쉽다고 했죠. 그래서 사람들은 질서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거예요. 질서를 어기면 언젠가는 내가 쌓아놓은 신뢰가 무너지게 되니까 이윤을 추구하되 질서 안에서 자유를 누리도록 노력하는 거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사람들이 내 신뢰, 내 명의를 지켜가면서 노력하고 살아갈 때 건강한 사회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근데 악한 사람들은요, 애초에 내가 지키고자 하는 신뢰나 질서가 없기 때문에 서로 들이박다가 함께 파멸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사람들의 엔딩은 항상 그래요. 우리야 이런 사람들의 그 공격이 먹히지만 잃을 게 없는 사람들끼리의 싸움은 결국 이 사람이 제공하는 이윤보다 더 큰 이윤을 주는 사람이 나타나면 그 이윤을 쫓고 자기들이 사용하던 그 방법으로 결국 공멸하게 되거든요. 우리가 원하던 엔딩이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질서와 내면에 있는 도덕적인 가치는 신뢰를 만들지만 그런 신뢰는 신뢰가 없는 사람들과 어울림으로써 정말 쉽게 무너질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렇게 한번 신뢰가 무너진 사람들은 그걸 복구하는데 정말 엄청난 에너지를 써야 되거든요. 그 과정에서 아예 내가 쌓아놓은 그 명예, 신뢰를 포기하고 이윤을 쫓고 살기로 마음먹기도 하고요. 누가 그러잖아요. 처음 한 번이 중요하다. 한 번 오답을 선택하면 처음이 어렵지 다음부터는 쉽게 두 번, 세 번 그 오답을 택하게 만들고 결국 그 사람의 인생은 어두운 쪽으로 빠지게 된다고 하잖아요. 신뢰와 질서는 중요하고 그걸 지키는 건 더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하도록 하고 다음에 좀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